하나님의 뜻, 우리의 거룩함, 그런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clears throat> 옆에 계신 분들 우리 함께 인사 나눌 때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에 큰 은혜 받으세요. 네, 우리 지난 주간에 데살로니가전서 3장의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디모데를 보내가지고 디모데로 하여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살피게 하고, 이제 디모데가 바울에게 와서 보고를 하죠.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는 그런 보고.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은 기뻐하면서 또 신앙생활 잘하라고 격려하고 권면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들이 사랑이 넘치기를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 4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인데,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구원 거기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키신 그 목적이 있어서 구원을 시켰는데, 그 구원의 목적을 향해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구원을 얻는 목적은 예수님 닮아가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성화라고 말합니다. Sanctification. 그래서 거룩해져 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거룩하시다. 그러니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려면 우리가 또 어느 정도 거룩해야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옛날 어르신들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뽑았다고 이런 표현을 즐겨 쓰셨는데, 우리를 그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선택하신 목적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나님 우리를 뽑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거룩해야 함이 마땅하다라는 것인데, 문제는 이 세상 속에서 과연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겠느냐, 또 거룩하게 살도록 내버려 두느냐, 그렇지 못한 거죠. 세상의 문화 자체가 거룩하지 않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교회에서는 거룩하라고 가르치는데 막상 세상에 나가고 캠퍼스에 가고 일터에 나가면 거룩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과 함께 섞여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 그 안에 갈등이 있고 방황함이 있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만 그런 게 아니죠. 이미 결혼을 하신 분이든 나이가 있는 분이든 우리 문화 자체가 그런 치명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 네. 음란함이 시대의 어떤 풍조라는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이제 5장까지 되어 있는데 1장부터 3장까지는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정말 열심히 신앙하는 그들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하는 그런 내용이라면, 이제 4장과 5장은 어쩌면 본론이면서 결론이 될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의 신앙을 격려하지만 또한 동시에 연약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고 또 책망을 하고 교훈을 하고 하는 그런 내용이 4장과 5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바울이 살던 시대 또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살던 시대를 우리가 일반 세계사에서는 그레코 로만 시대라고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그 그레코 로만의 문화는 성적으로 좀 개방이 되고 관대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우리가 로마의 멸망사를 보면서 로마가 멸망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성적인 타락이다, 이걸 지적하지요. 폼페이에 가면 폼페이에 그런 많은 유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갑자기 화산이 폭발해 가지고 그 화산 재라든지 또는 거기서 분출되는 용암이 쓸어버려서 그 도시가 그대로 묻혀버리게 된, 그래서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도시인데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성적인 타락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 시대의 그 이방 신전, 뭐 에베소 같은 데 가면 아르테미우스 신전이 큰 신전이 있죠. 뭐 세계 7대 그 당시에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하는 그런 큰 신전이 있는데, 그 안에 여자 사제만도 그 당시에 한 1,000명 가까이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이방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은 항상 그런 성적인 관계가 이루어진다. 여사제들과 남자들이 뭐 그런 성적인 관계를 갖게 되는, 그래서 말은 사제지만 엄밀히 말하면 창녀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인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는 그 데살로니가 지역 안에 여러 부류의 그런 이방 종교들이 있는데, 그 이방 종교들도 종교 의식의 한 부분으로 맨 마지막에 이 성적인 관계를 하는 그런 거, 우리나라 안에도 이단들 가운데 그런 데도 있죠. 과거에. 예, 그런 문제들이 있다라는 것이고, 오죽하면 여기 오늘 5절 말씀에 여러분 5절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색욕을 따르지 말고. 네, 이방 사람들, 그 당시의 사람들이 그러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시대 상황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다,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이미 그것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가르쳤고, 그 사실을 또 더욱 힘쓰라라고 1절 마지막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 상황, 성적으로 타락한 그 시대 상황 속에서 거룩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죽하면 그 성적인 거룩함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까지도 표현을 합니다. 자, 좀 자세히 살펴보면 1절 제가 읽고요, 여러분이 2절 말씀을 읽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네, 어떻게 행하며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이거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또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배웠다라고 말하죠. 네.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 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에 가르치는 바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 잘 가르쳤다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거기 1절 다시 보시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뭐 했습니까? 배웠으니, 배웠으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말을 영어 성경에서는 받았다라고 되어 있으니, 받다라는 말이 리시브라는 단어잖아요, 영어로. 그러니까 이 헬라어를 영어 성경에서는 받았다, 여기 우리말 성경은 배웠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바울이 전해준 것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잘 받았다, 그런 말입니다.
마치 좋은 학교들은 좋은 전통이 계속 이렇게 계승되잖아요. 선배로부터 후배에게 계속해서 물려가는, 그게 좋은 학교라고 그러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바울이 좋은 가르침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 주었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것을 잘 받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 받은 것을 이제 계속해서 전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는 거죠. 뭐 기술도 이게 전승한다고 그러죠. 전수. 마찬가지로 지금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계속해서 거룩한 그런 전통을 물려 주어야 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받은 것을 1절 마지막에 보면 곧 너희가 행하는 바, 지금 잘 행하고 있다, 받은 대로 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이어서 뭐라고 말합니까? 더욱 많이 힘쓰라. 더욱 많이. 예, 영어 성경에서는 맨 뒤에 more and more, 계속해서 더 많이 강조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너희들은 잘하고 있어 이렇게 평가한 후에 더 많이 힘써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거룩한 삶을 더 힘내서 하세요, 이런 이야기거든요. 네. 문제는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이 시대 가운데 그렇게 거룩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이게 문제지요. 어떤 시대에, 우리 사람들은 뭐 시대의 아들이다, 시대의 영향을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다는 이야기이죠. 그러나 물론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믿기 때문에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자라온 환경이라든지 또는 성격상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를 경건하게 하는데 방해 요인이 되는 거죠. 과도한 뭐 자존심, 또 쓸데없는 그런 세속적인 습관들, 뭐 이런 것들로 하여금 우리가 잘하지 못하게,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지 못하게 만든다. 문제는 사탄은 그걸 더 잘 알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있죠. 나의 약점이 뭔지. 그래서 그 약점을 향해서 끊임없이 불화살을 쏘아대고 공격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특별히 거룩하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거룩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1절. 그 다음에 2절 한번 읽어볼까요? 2절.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자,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전해준 것이 누구에게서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온 거다, 그런 말입니다. 나는 예수님에게서 받은 것을 너희들에게 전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앞에 2장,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부터 12절까지 내용 속에 벌써 바울과 그의 동료들 실라와 디모데, 선교팀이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를 이미 가르쳐 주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여기 2절에서는 명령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그 명령을 너희들이 잘 따랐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똑같은 명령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거룩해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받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라, 이런 명령을 받은 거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다 구원받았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이 땅에서 계속해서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 하나님을 1절에 보시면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이것을 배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하나님을 깊이 아는 거고 그거죠. 그런데 다르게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잘 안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거룩함이라고 앞에서 쭉 이야기했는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과 하나님을 깊이 아는 일을 계속 해야 하는 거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당연히 기쁘시게 해 드려야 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맞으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건데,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걸 잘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나는 하나님을 내가 기쁘시게 한다고 말할 수 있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내가 하나님을 잘 안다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여러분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3절 제가 읽고요. 여러분이 4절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네, 거룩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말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의 삶이 거룩한 삶이다. 3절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거룩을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런 말인데, 아까 1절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벗어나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1절의 내용이었어요. 특별히 그 뜻이 이 성적인 면과 관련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음란을 버리는 거지요. 특별히 여기 이 재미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4절에 보시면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는 이제 이 단어 아내라고 말하는 이 단어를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이제 달려 있는데, 왜냐하면 이 아내라고 되어 있는 헬라어 원문 스큐오스라는 말인데, 이 단어는 아내라고도 번역할 수 있고 또 몸이라고도 번역이 되기도 하고 아주 드물게는 남성의 성기라고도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뜻을 가진 단어거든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은 이 스큐오스를 아내라고 채택을 했고, 영어 성경에서는 몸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특별히 그 ESV 같이 요즘에 잘 사용되는 널리 쓰여지는 영어 성경에서는 아내란 단어를 쓰지 않고 몸으로 해석을 해서 그 ESV 영어 성경에는 How to control his own body, 자기 몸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지를 알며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뭐 어떤 번역을 택하든지 의미는 분명한 것이죠. 성도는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몸을 잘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정말 그러한 거룩이라고 하는 거, 이건 자기 몸을 잘 통제하고 관리하고 하는 것도 거룩에 들어가는구나. 이 거룩이라는 게 추상적인 것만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우리 몸을 잘 관리하는 거, 이것도 거룩의 영역 속에 들어간다는 것이에요.
5절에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여기서 그 이방인들의 특징이 나오죠. 이방인은 두 가지 특징이 있네요. 5절에 보면 일단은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 또 하나는 뭘 따라요? 색욕을 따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 그레코 로만 세계, 로마가 지배하는 문화는 헬라 문화지만 또 세계를 지배하는 것은 그 당시에 로마였는데, 이 그레코 로만 세계는 성적인 면에서 매우 관대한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지금 그것을 지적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도 마찬가지, 그 그레코 로만 문화 안에 살고 있잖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뭐 드라마나 영화나 뭐 소설이나 이런 것들의 주제가 사실은 좀 성적인 타락과 방종과 뭐 이런 것들이 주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지요. 또 더군다나 이 이방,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은 자기들과 같아지라고 자꾸 우리를 윽박지르고 유혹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지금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이방인들처럼 그렇게 색욕을 따르지 말아. 그런 성적인 욕망과 자기 욕구를 따르지 말고 자기 몸을 잘 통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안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너는 세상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라, 이런 목적을 가지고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 근데 이 데살로니가가 있는 그 지역뿐만 아니라 그레코 로만 그 세계에는 우상숭배 그리고 성적인 타락, 이것이 함께 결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사회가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그걸 거부하면서 산다는 게 쉽지 않은 이야기죠. 네. 요즘에 뭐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도 마찬가지죠. 성적인 그런 문제가 심각한 타락의 현상이기 때문에 그것을 특별히 뭐 지적하거나 말할 수 없는 그런 사회 아니겠어요? 점점 우리 한국에도 그런 풍토들이 밀려오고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미국의 대통령도 이런 뭐 성적인 스캔들 이런 거는 그냥 백성들이 다 용인을 하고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뭐 예를 들어 거짓말을 했다, 무슨 워터게이트 사건처럼 거짓말을 한 거는 또 용서를 안 하는데, 뭐 비중을 따지면 거짓말 한 거와 또는 뭐 성적인 타락과 어떤 게 더 크냐, 뭐 다 나쁜 거지만 뭐 그런 거예요. 한쪽은 관대하고 한쪽에는 또 아주 신랄하게 무게를 두어서 평가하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왜? 다 자기들도 비슷비슷한 경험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 문제에 관해서는 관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이 현 사회의 흐름이고 문제라는 데 있습니다. 다만 우리 한국 사회도 이제 그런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더 분명하게 거기에 대해서 명확한 자세를, 스탠스를 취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자, 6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네, 이 성적인 일에 있어서 형제를 뭐 이용한다거나 또는 도를 넘는 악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인데, 네, 뭐 정확하게 어떤 의도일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분분한데요. 아무튼 형제와 그런 친밀한 관계를 이용해서 그의 아내나 또는 그의 여종과 그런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런 이야기고, 가장 중요한 것은 6절의 맨 마지막에 이 모든 일에 주께서 뭐 하여 주신다고 되어 있습니까? 신원하여 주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신원하여 주신다는 말은 뭐 간단히 말하면 복수해 주신다, 혹은 주께서 복수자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준엄한 그런 이야기죠. 아주 심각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이 반드시 주어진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인 것이죠. 이 성적인 범죄라는 게 당사자 남녀 간의 문제만이 아니죠. 다른 형제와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 주님과의 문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이야기했고 또 경고하고 했다는 것이죠. 1절에서 우리가 아까 본 대로 그들은 바울에게서 받은 그 교훈, 그것을 바울은 생각나게 해서 상기하고 힘쓰라 권면하고 있고, 또 2절에서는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이야기해서 이미 전해준 명령, 전달해준 그런 명령을 기억나게 하는 그런 말씀을 2절에서 했어요.
또 6절에는 아까 본 대로 이 미리 전해주고 말해주고 혹은 경고해 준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은 바울이 처음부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 주었고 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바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제가 7절, 여러분이 8절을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 그게 뭐냐? 이거는 거룩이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8절을 다시 보시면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립니다. 여기서 사람은 바울을 포함합니다. 바울, 너희가 내 교훈을 따르지 않고 저버리는 거, 그건 나를 포기하는 거야. 그런데 그게 더 중요한 것은 나가 아니고 하나님을 버리는 거다. 지금 그런 이야기고요. 특별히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 이 표현. 아, 우리가 예수 믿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나에게 부어 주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여기 저버린다라는 말은 무시한다 그런 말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영지주의자들이 바울과 그 선교팀이 떠난 이후에 또 그 안에 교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영지주의라는 게 이원론이고 영은 거룩한데 육은 거룩하지 않아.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 쾌락주의와 영지주의가 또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떠난 뒤에 영지주의자들이 찾아와 가지고 바울의 가르침 그거 잘못됐어. 영은 물론 거룩하지. 그런데 육은 거룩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 마음대로 살아도 돼. 쾌락을 즐겨도 돼. 이렇게 가르치는 게 영지주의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의 가르침을 버리고 영지주의, 그거 편하고 좋은 거 그거 따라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결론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날 거짓과 속임수와 폭력과 더군다나 음란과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도 들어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몰아내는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목표는 거룩이라는 것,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도 거룩이 되어야 한다는 것, 이거 명확한 하나님의 뜻임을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와 여러분이 명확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우리가 따르면 되는 거죠. 바울이 명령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명령을 따라가야죠. 잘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